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박근은 차장입니다. 오늘은 소형 차량 마이티 2.5톤 wing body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완성차로 출고하여 wing body 구조 변경을 한 차량이고요. 앨리슨 오토 미션을 장착한 차량입니다. 기존에는 현대 마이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틱 미션이 거의 대반수였지만은 앨리슨과 협약하여 오토 미션을 장착한 차량이고요. Wing body 제원은 라운드 타입으로 제작을 하고 길이 4050, 너비 2000, 높이 2120을 장착을 하였습니다. 판넬은 GRP 판넬을 장착을 하였고요. 바닥판은 부식에 강한 아연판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게이트 높이 600mm고요. 뒷문 왁구, 축조립체, 봉대, 일반 도금체로 적용을 하였고요. 뒷문은 유튜브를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중특장, honeycomb door, 신소재, 경량화, 내구성이 강하고 고강도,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부식이 없는 소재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염화칼슘 관련 부분 때문에 하부 부식 때문에 뒷문을 교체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항상 저희 한중특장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ing body 문의 및 차량 관련 문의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하십시오.